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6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시장 선거 보수 후보 단일화가 큰 진전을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무소속 박맹우 울산시장 예비후보가 거듭 경선 방식의 단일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공당으로서 무소속 후보와의 경선 방식의 단일화는 불가하다는 방침입니다. 보도에 김영환 기자입니다.
1차 경선에서 컷오프되면서 탈당 후 무소속으로 울산시장 선거에 뛰어든 박맹우 예비후보가 보수 후보 단일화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보수 후보의 확실하고 압도적인 선거 승리를 위해 단일화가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협상팀을 구성해 단일화 방식을 결정하자고 국민의힘 김두겸 예비후보 측에 제안했습니다. 박 예비후보는 경선이 없는 단일화 방식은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어떤 데이터로 증명이 되는 경선을 해야죠. 그래서 협상팀도 구성하고 빨리 협상에 들어가자는 거죠. 제가 일방적으로 저 좋은 것만 얘기해가지고는 협상이 잘 안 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실제 단일화를 위한 경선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국민의힘은 무소속 후보와의 단일화를 위해 경선을 벌이는 것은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김두겸 예비후보 역시 단일화에는 찬성하지만 경선에 대해서는 어렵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개인 김두겸이 아닌 국민의힘당의 울산광역시장 후보로서 그 역할과 소임을 해야 되는데 아마 그렇게 경선이란 그런 구도는 아마 당에서도 상상도 안 할 것이고 저 역시 그렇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울산은 민주당이 40.8%의 득표율을 가져간 만큼 지방선거에서 보수표가 분산될 경우 승리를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김두겸, 박맹우 후보가 단일화를 이루지 못할 경우 울산시장 선거는 현 송철호 시장의 민주진영 대 보수 후보 2명 간 3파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국회의원은 부울경 메가시티의 정상적인 안착을 위해 국회 차원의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박 의원은 최근 울산시로부터 부울경 특별지자체 설치 현황과 계획에 대해 보고를 받는 자리에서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인 만큼 새 정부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는 박 의원에게 부울경 초광역권 발전계획 사업들과 함께 영남권 대심도 급행철도와 상급 종합병원 건립, 국립종합대학 이전 유치 등에 대한 협조도 요청했습니다.
문화도시 지정을 추진 중인 울산시가 콘텐츠 산업을 집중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글로벌 게임센터를 설치해 게임 산업 생태계를 탄탄하게 구축하고 웹툰 캠퍼스를 조성해 웹툰 창작자의 육성과 만화 산업 활성화를 촉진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2019년에는 콘텐츠 코리아 랩을 구축했고 지난해에는 콘텐츠 기업지원센터를 조성했습니다. 또 e스포츠 활성화를 위해 국내외 대회를 꾸준하게 개최해왔습니다. 남구청이 공업탑 일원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 공업탑 1967 특화거리를 조성합니다. 이번 사업은 공업탑 일원을 시민들의 추억과 스토리가 담긴 공간으로 재조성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추진하는 것입니다. 남구청은 사업비 5억 원을 투입해 울산여고 일원에 공모전 사진을 활용한 벽화 조성과 상징 조형물, 인근 건물과 조화되는 추억 여행길 등을 오는 7월까지 조성할 예정입니다. 국내 금융지주사들이 지난 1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해 큰 이자 장사를 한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지역 금융기관인 BNK 금융지주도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발표된 국내 4대 금융지주의 1분기 경영 실적에 따르면 이들 지주의 합산 순이익은 4조 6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7%나 증가한 것입니다. 지역 금융기관인 BNK 금융지주의 경우도 1분기 실적이 지난해 대비 31%가량 급증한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BNK 경남은행도 역대 최대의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금융권 관계자는 물가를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이 은행들의 배만 불린다는 비판은 면하기 어렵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250일 넘게 울산시청 앞에서 계속되어 왔던 신도여객 미취업 승무원들의 천막 농성이 어제 해제됐습니다. 민주노총 버스본부는 어제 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신도여객이 재정난으로 대우여객에 넘어가면서 일부 승무원들이 고용승계 문제로 농성을 계속해왔으나 최근 유진버스에서 전원 채용하면서 갈등이 해소돼 256일간 이어온 천막 농성을 중단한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도 원활하게 고용승계 문제가 해소돼 관련 업체와 승무원들에게 감사하다며 대중교통 체계에 대한 종합적인 변화를 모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울산정보산업진흥원에서 5G 기반 디지털 복제 공공선도사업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 사업은 산업단지를 디지털로 복제하고 배관 상태와 탄소 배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안전관리와 운영을 위한 실증에 나서는 사업입니다.
울산시는 22억 원을 투입해 산업단지 지하 배관과 탄소 배출원을 3차원으로 시각화하고 현장 유지보수 지원 증강 현실과 온실가스 배출량 통합관제 서비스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울산경찰청이 보이스피싱 전달책 검거에 기여한 시민에게 표창장과 소정의 신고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남구 야음동에서 부동산 중개 사무소를 운영 중인 A씨는 지난 19일 사무실 근처 은행 ATM기에서 휴대전화를 보며 반복적으로 송금하는 수상한 사람을 발견하고 112에 신고해 신속히 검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이 현역 기초단체장 4명과 시의원 출신의 남구청장 후보 1명을 최종 후보로 확정하고 방어전에 나섭니다. 국민의힘은 남구청장과 북구청장의 후보를 확정했으며 이번 주에 중구청장과 동구청장 그리고 울주군수 후보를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진보진영에서는 단일 후보로 김종훈 동구청장 후보와 김진영 북구청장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각 정당별 울산 지역 기초단체장 대진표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구청장 선거에는 민주당 박태환 현 중구청장이 최종 주자로 확정되면서 재선 도전에 나서고 국민의힘에서는 고호근, 김영길, 문병훈 후보가 컷오프를 통과해 최종 경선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소속 정창화 후보까지 3파전 양상으로 전개될 전망입니다. 남구청장 선거는 민주당에서 이미영 시의원을 단수 후보로 최종 확정했고 국민의힘은 일찌감치 단수 후보로 확정된 서동욱 현 남구청장이 수성에 나섰습니다. 동구청장 선거는 민주당에서 정천석 현 동구청장이 타이틀 방어전에 나서고 국민의힘은 천기옥 후보가 경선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국민의당과 합당하면서 손삼호 후보 간 최종 후보 확정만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진보진영 단일 후보인 진보당 김종훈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며 치열한 3파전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북구청장 선거는 민주당에서 이동권 현 북구청장이 수성에 나섰고 국민의힘은 박천동 후보가 4년 전 패배의 아픔을 딛고 설욕전에 나섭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단일 후보로 정의당 김진영 후보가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3파전으로 구도가 형성됐습니다. 울주군 선거에는 민주당에선 현역 이선호 군수를 최종 후보로 확정했고 국민의힘은 서석광, 윤시철, 이순걸 경선 후보자 가운데 최종 주자가 가려집니다. 민주당에서 남구를 제외하고 4개 구군에서 프리미엄을 등에 업은 현역 기초단체장이 방어전에 나선 형국입니다.
최종 후보가 확정이 되는데 저희는 최종 아마 30일, 이달 30일 정도 예정되는 저희 상무위원회에서 최종 인준을 합니다. 그때가 정식으로 최종 후보가 확정되는 거죠.
국민의힘은 오는 27일과 28일 중구청장과 울주군수 경선을 치르고 29일 최종 후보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네, 27, 8일 날 하는 게 중구 울주 같이 하고 결과도 같이 29일 날 나옵니다.
이번 주 국민의힘 기초단체장 경선이 완료되면 각 당 출마 후보가 결정되면서 울산 지역은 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할 전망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
국민의힘 울주군수 공천에서 컷오프된 천명수 예비후보가 이순걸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천 예비후보는 이순걸 후보가 군의원 3선을 지낸 지방자치와 행정의 전문가라며 누구보다 울주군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군민과 함께할 적임자라는 것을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울주군 출신의 역대 시군의원 26명도 군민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장기적인 울주군의 비전을 수립해서 실천할 능력 있는 인물이라며 이순걸 예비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진보정당 단일 후보로 동구청장 선거에 나선 진보당의 김종훈 예비후보가 동구형 청년보장제를 도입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청년들에게 매월 50만 원씩 6개월간 최대 300만 원의 미취업 청년 구직수당을 지급하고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매월 최대 20만 원을 월세 지원해 개인 부담은 10만 원대가 되는 월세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공공기관 청년 의무 고용을 기존 3%에서 5%로 상향하고 여러 청년 혜택들을 꼼꼼하게 챙길 수 있도록 맞춤 알림 서비스를 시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동구청장 선거에 출마한 국민의당 손삼호 예비후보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6일 지방선거에서 78석 가운데 8석의 전략 공천을 국민의당에 배정해 줄 것을 국민의힘에 촉구했습니다. 손 예비후보는 합당에 따라 울산 공천관리위원회가 국민의당 2명을 포함해 9명으로 구성돼야 하지만 국민의힘 7명으로만 구성된 채 대부분의 공천이 완료됐다며 공천 심사를 다시해 8석을 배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국민의당 공관위원 2명은 합당 과정이 늦어지면서 비워뒀을 뿐 배제한 적은 없다며 추가 공천을 받은 결과 국민의당에서 1명만 등록을 한 만큼 등록 후보를 대상으로 공천 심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이 6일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비례대표 후보자를 대상으로 오늘 공개 오디션을 진행합니다. 대상은 광역의원 비례대표 후보자 4명과 기초의원 후보자 10명 등 14명이며 자기소개와 정견 발표, 의정계획 등을 발표한 뒤에 배심원단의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됩니다. 민주당 비례대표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는 배심원단의 채점 이후 상무위원회를 통해서 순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진보정당 북구지역 지방선거 출마 후보자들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북구지역의 부족한 학교 문제 해결을 위해 초당적으로 힘을 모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진보정당 후보들은 북구지역의 대단지 아파트 급증으로 학교가 부족하고 학급이 과밀 현상을 보이면서 학생들의 학습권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지역 국회의원과 구청장, 시구의원 그리고 선거 출마자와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힘을 모아 학교 설립과 확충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북구청이 100회 어린이날을 맞아 북구 어린이 큰잔치를 개최합니다. 이번 북구 어린이 큰잔치는 평화, 아이가 안전하고 행복한 북구를 슬로건으로 다음 달 5일 송정 박상진 호수공원에서 가족 플로깅 행사와 초등학생 대상 그림 그리기 대회 등으로 진행됩니다. 또 다음 달 3일과 4일 어린이집과 유치원 원아, 지역 아동센터 아동을 대상으로 평화의 등불, 평화의 소리 만들기 비대면 체험 활동도 열립니다. 이와 함께 4일부터 29일까지 메타버스를 통해서도 어린이 큰잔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서생중학교 3학년 김민석 선수와 김도현 선수가 51회 전국 종별 육상경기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김민석 군은 남자 중등부 멀리뛰기에서 6m 33cm를 뛰어 금메달을 획득했고, 김도현 양은 여자 중등부 창 던지기에서 36m 55cm를 던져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두 선수는 다음 달 말에 열리는 51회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또다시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사은품 TV를 설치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휴대폰 대리점 직원에게 야구 방망이를 휘두른 50대 남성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울산지법 이현일 판사는 특수협박 혐의로 기소된 50대 A씨에게 징역 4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하고 보호관찰을 명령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중구의 한 휴대폰 대리점에서 인터넷 TV 계약 사은품인 TV를 설치해주지 않은 것에 화가 나 직원에게 야구방망이를 휘두르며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